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이 찾아오는 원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순종하고 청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또 이번 명절을 맞이하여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보내는 귀한 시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저도 여러분들의 기도와 사랑으로 한 주간 잘 보냈고요. 또 설 명절입니다. 여러분 함께 가족들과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또 금요일에 말씀드렸지만 너무 많이 드셔서 다음 주에 못 알아보는 그런 일이 없도록 그렇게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졌다가 추워졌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상 기온인지 일교차가 많이 심한 상태인데요. 여러분 건강을 잘 지키셨으면 좋겠고요. 코로나가 여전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보셨겠지만 이제 1월 30일부터 이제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해제하는 게 이제 권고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자율에 맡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감이 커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쨌든 마스크를 벗고 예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건강을 또 잘 지키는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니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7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욕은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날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운데 있는 자나 먼데 있는 자가 다 주께서 쫓아 보내신 각국에서 수욕을 입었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자, 다니엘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이 나라를 잃고 이방 나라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자신들의 죄, 이스라엘의 범죄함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치를 당하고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책임이 아니라 전혀 책임이 없으시고 오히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그들의 죄를 하나님이 심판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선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셔서 혹독한 고난을 당하게 하셨는데 바로 이것은 자신들의 잘못에 대한 지극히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의 의로움이 나타난 것이고 바른 것이다라는 것을 지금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의가 주께로 돌아가고 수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얼굴로 돌아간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유다 사람들이나 예루살렘 거민들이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모두 다 범죄하였기 때문에 이 이방 땅으로 쫓겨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수치를 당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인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다니엘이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멸망을 당하고 포로의 삶을 결국 살게 되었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았고 행하였기 때문에 그 범죄로 인하여서 고난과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봐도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마다 이 고난이 어떻게 오게 된 것인가? 왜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는가? 왜 이런 수난과 이런 왜 힘든 일들이 우리에게 다가왔는가를 그 원인을 우리가 좀 찾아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원인에 대한 부분을 세 가지로 짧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사단의 시기와 대적 때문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원수요, 우리의 대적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 성도들을 이 하나님의 대적인 사단이 그냥 두지 않는다라는 거죠. 미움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합니까? 이 대적인 사단은 지속적으로 공격하고 지속적으로 어려움을 준다라는 말씀이에요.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 대상으로 삼고 지속적으로 시련과 고통을 준다라는 말씀이죠. 어떻게든 그렇게 고난을 주고 어려움을 주고 환난을 주어서 하나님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는 멀어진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어려움을 주고 고통을 주고 환난을 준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무엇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언제 공격하면 쓰러질 수 있을까? 언제 공격하면 넘어뜨릴 수 있을까? 이것들을 틈을 엿보면서 여러분들을 계속적으로 주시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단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근신하여서 깨어 기도하면서 그 대적 마귀를 대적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 살아갈 때 그냥 대충대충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를 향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그 사단의 권세를 우리가 깨트려야 하고 그 사단의 권세를 대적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갈 줄 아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찾아오거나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여러분, 이것이 대적의 공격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지혜롭게 분별하여서 그 지혜롭게 대처할 줄 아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도들을 연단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자주 말씀드렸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고 결국 여러분들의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이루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을 허락하신다라는 말씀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온전하거나 완전하진 않습니다. 거룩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도들은 여전히 흠이 있고 여전히 우리는 허물과 죄를 안고 살아가는 존재들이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도들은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뭘 거쳐야 합니까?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러니까 당장은 완성적이진 않지만 앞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점점 성화되어져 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연단하시고 훈련하셔서 고난과 환난 가운데 밀어 넣으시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연단되어지고 훈련되어져서 정말 성화되어져 가는 성도들로 거듭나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고난이라는 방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확실하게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세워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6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고난당하기 전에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맘대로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고난을 당하고 나서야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다라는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또 시편 119편 71절에도 보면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가벼이 여겼는데 이제는 고난을 당하고 나서 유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고난당하기 이전만 해도 내 마음대로 살고 내 생각대로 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그릇 행하는 삶을 살았지만은 고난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성도로 거듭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어떻다? 유익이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17장 3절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금속물들을, 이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풀무불에 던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용광로에 들어갔다 나오는 길을 반복하다 보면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뜨거운 용광로 속에서 재련이 되어야만 여러분 불순물들이 완전히 제거되어지고 정금같이 나아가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이. 결국 이러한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죄로 오염되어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이 고난과 훈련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시게 되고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그 고난의 용광로 속에서 다시 한번 새롭게 태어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도로 거듭나게 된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찾아오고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게 될 때에 아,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시려는 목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훈련하시려는 목적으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셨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구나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깨달으시고 감사함으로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비록 당신의 백성이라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일지라 할지라도 범죄할 경우에는 결단코 그 범죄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실 수 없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신의 백성들이 죄를 범하게 되면 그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징계하시고 그 죄에 대해서 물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이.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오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의 귀한 자녀라면 징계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참 아들이라면 징계를 받는다라고 말씀하죠. 참 아들이 아니고 사생자면은 이 징계를 받지 않지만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기에 징계를 허락하신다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징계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왜 사랑하시는데 징계하십니까? 좋게 말로 하시면 되는데 왜 그렇게 징계하시고 어려움 가운데 밀어넣으시고 고난 가운데 환난 가운데 우리를 두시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나쁜 길을 가고 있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벼랑 끝에 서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벼랑 끝에서 발을 잘못 디디면 한 발만 앞으로 나가면 낭떠러지로 떨어질 상황에 있다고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아들이 저기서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볼까? 우리 딸이 <laughs> 저기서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지켜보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거기서 한 발만 더 내디디면 잘못될 것을 알기에 때려서라도 징계해서라도 그 자리로부터 돌이키게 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동일합니다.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징계하시고 결국 채찍을 드시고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부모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죄에 대한 징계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수많은 시련과 고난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 앞에서 살펴본 것과 동일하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고난을 당할 때, 환난을 당할 때, 어려운 순간 가운데 놓이게 될 때, 그 고난이 찾아올 때 그 고난에 대해서 우리는 적절하게 대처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죄로 인해서 우리가 고난을 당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원인을 바르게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로 고난을 무조건 죄의 결과로만 여기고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회개부터 하는 것도 또 어떻게 보면 우스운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그 원인을 찾아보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 원인이 만약에 사단에 의한 것이라면, 대적의 공격에 의한 것이라면 우리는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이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기 위한 방편으로 우리를 고난 가운데 밀어넣으시는 하나님의 섭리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그 환난이 인내를, 결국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그 고난을 달게 받을 수 있는, 기쁨으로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우리가 원인을 찾게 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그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그 징계하심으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정말 믿음을 바로 세우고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돌아보시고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이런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당했으니 그것에 대해서 지혜롭게 대처하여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로 거듭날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이어서 다니엘은 앞에 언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잘못을 했는지 그 잘못된 부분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10절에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수욕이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열왕과 우리의 방백과 열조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사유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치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자, 오늘 8절을 보게 되니까 한글 성경에서는 주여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원문 성경을 보게 되면 여호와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야훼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다니엘서 9장에서는 다니엘이 의도적으로 여호와라는 단어를 9번을 사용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했냐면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결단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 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사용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지켜주셨지만은 이스라엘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언약을 파기했고 그 언약을 깨뜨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상기시키면서 그에 따르는 책임을 우리가 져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왕들과 귀족들과 평민들이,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들, 선민들이 크나큰 수욕과 고난을 당하게 된 것은 범죄하였음이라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 유다의 제19대 왕이었던 여호야긴은 이 나이 18세의 왕으로 처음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통치한 지 3개월 만에 바벨론의 침공을 받게 되었고요. 그리고 바벨론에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무려 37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죄수의 몸으로 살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왕으로 등극한 지 3개월도 되지 않았는데 여러분 포로의 삶을 37년이나 살았다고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요? 열왕기하 24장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야긴이 그 부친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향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악의 길, 부모가 갔던 그 길을 그대로 여호와 보시기 악한 일을 행하였다라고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렇게 악을 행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이 길을 행하게 될 때에 심판을 받게 되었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수욕과 고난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유다의 20대 왕이었던 시드기야 역시 이스라엘이 패망하여서 결국 사로잡히게 되어서 이 시드기야는 두 눈을 뽑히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죽는 날까지 그 감옥에서 그 생을 마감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52장 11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결국 다니엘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왕들뿐만 아니라 귀족들과 이 선민들, 평민들에 이르기까지 모든 이스라엘 선민들은 다 수욕을 당하고 다 고난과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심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서 패역을 저지르게 될 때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결단코 피할 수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분명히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우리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사유하심이 있다라고 말씀하죠. 용서하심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을 받게 되었다, 패망하게 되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렇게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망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 하나님이 참으실 수 없을 만큼 패역한 삶을 살았고 하나님이 더 이상은 징계를 피할 수 없을 만큼 어떻게 해요? 그들이 범죄하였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지속적으로 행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분이요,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서 12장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부귀 영화를 다 누리고 나서 지혜로운 삶을 살았지만 결론을 뭐라고 내립니까? 전도서 12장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도들의 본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본분이요, 우리의 사명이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게 될 때에 결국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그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되고 수치와 수욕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명확하게 우리들에게 경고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본분이 하나님을 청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여러분들 모두 오늘 이 시간 마음 깊이 새기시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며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따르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